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아, 나 닉 변할래. 아이디 추천받음. 도현쿤이 낫겠다.
내가 아나 할게, 아나. 나노겐지 가자, 나노겐지.
야, 초딩.
오케이. 뭐야, 도현 목소리인데? 아닌가? 도현 목소리 진짜 내 도현이 팬이어서 아는데. 오케이, 일단은 짭도현 데리고 열심히 이겨봅시다.
둠피다 둠피 둠피. 한조 한조.
어우!
오! 야, 도현쿤! 일로와.
아! 아, 진짜 개뽀해, 씨.
도현쿤! 뭐야, 도현인데? 아닌가?
야따 야따 야따. 둠피 돈다 둠피 돈다 둠피 돈다.
일단 집중. 야, 뒤도피, 뒤도피. 야, 이 새끼야! 일로와, 야, 도현! 지금만.
정면에 야 정면 한조 원 정면 한조 원 한조 원. 아 씨, 한조 원.
한 줄 산다, 형, 한 줄 산다. 도현쿤! 힐 받아. 오케이.
어. 나이스.
백컷.
나이스, 성원.
네.
아. 이 새끼, 아니, 뭔데 자꾸 헤드야.
도현쿤! 우리 다, 야, 뒤도피! 우리, 파티 원일이야, 형.
야, 둘짤, 둘짤.
야, 도현쿤 두 마리 잘라줬어. 야, 도현쿤, 도현쿤, 도현쿤. 할 수 있어, 도현쿤. 도현쿤.
개씨, 주먹쟁이 새끼.
도현쿤!
빠른 템포로 가자, 아나야.
오케이, 오케이.
빨리 쳐.
기다려봐.
나 힐 줘.
도현쿤.
채워, 채워, 채워. 뭐야, 바팅거 왜 써?
나 궁 있어, 궁 있어.
그럼 뭔 궁이야, 이거.
바티공 이거 이제 여기 정면 있어도 되는데. 도현쿤 뽕달한테 요청해.
어.
하늘로 띄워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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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현쿤 지금 갈래, 도현쿤? 도현쿤 설마 1검. 1검. 자, 두 마리 딸. 도현쿤!
정면 시그마
도현쿤
어이, 씨발.
정면 시그마.
야, 다 하긴 했어, 어떻게?
나이스. 이거 쟤네
도현쿤 내 사랑을 받아.
아, 이 새끼. 맞네.
히히.
아, 잠깐만. 아, 이거. 아, 이 새끼 찐따야.
아이, 도현쿤 잘했어. 궁 나왔어.
튕겨내가.
제 파티궁인데. 아이고, 지금만 일로와.
야, 뒤에 둠피.
지금만 쿤.
둔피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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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안.
아, 그만 쿵쿵거리라고. 야, 다이벤.
오케이, 오케이, 도현쿤.
아, 다이벤인데 들어와 주지.
무리노, 봉균아!
아예 도현쿤 샀어.
섹시한 봉균아!
야.
무리노!
야야, 씨, 뽕두피.
야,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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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끼운 빡빡이, 끼운 빡빡이, 끼운 빡빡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지었다.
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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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워.
야, 아나야! 너 잘하는구나!
허허, 역시 나야.
나노 겐지 가자, 나노 겐지.
나 약간 도영쿤을 닮아서 소질이 있는 듯. 아나, 그와! 서열정리.
잘한다, 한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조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있어, 도영쿤. 언제든지 연락해.
어이, 연락할게.
힐 좀 줄래?
연락. 고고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영쿤, 힐 밴 넣어줄게. 저기 둠피. 내가 둠피 간다. 이거 뭐야? 이 새끼 왜 앉아?
야, 둠피 필, 둠피 필, 뒤에 둠피 필.
도영쿤, 캐리.
둠피 필, 둠피 필. 힐 먹었다, 힐 먹었다.
야! 또 나야!
도영쿤, 내 사랑을 받아. 나 초딩 아니야, 나. 이제 06년생이야, 06년생. 전성기 안 한, 응.
06년생?
왜?
귀여워서.
도영쿤, 일로와!
둠피 못 들어갔다.
어디로 가?
아이, 괜찮아. 안 와도 돼. 야, 일로 오리사 어디가? 야, 파티쿤, 내가 해줄게.
나이스. 아, 성원아, 진짜 너, 진짜 이번 판 너가 막은 거야.
죽였어? 야, 오리사 산다. 이거 뭐야? 이 새끼 왜 앉아? 잘할 때 초대할 것이지.
야, 성원아, 진짜.
오케이. 도영쿤, 좋아.
성원아, 너 진짜 잘한다.
나?
응, 너.
성원이? 오케이.
역시 너야.
역시 나야.
아나쿤!
오케이, 힐 줄게, 도영쿤.
야, 나는 언제 쳐?
야, 나 70%. 이제
아, 죽었다.
일로와. 오케이, 성원찡. 오, 나이스, 성원찡. 내가 뽀뽀해줄게.
아,
좋아, 좋아.
아나야, 너 팀보하면서 형들한테 욕 안 먹냐?
앙, 앙. 왜? 아, 그 소리가 왜 안 나온지 좀. 지금 나오네, 지금. 욕, 약간 초딩이라고 욕 먹긴 해.
형이 초딩인데도 팀보이스 자유롭게 하는 방법 알려줄까?
응, 알려줘.
여자인 척 해봐. 안 되겠다, 넌.
도영쿤. 잠깐만, 진짜, 야, 찐 도현인지 아닌지 봐야겠다. 오, 형! 찐이야? 오케이, 빡겜.
반갑군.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도영쿤은 태준이 형처럼 맞딱이 아니네.
현재 한 판도 못 이기는 중.
태준이 형, 태물이야, 태물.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메이, 메이, 메이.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나를 반겨주네.
오케이.
메이 브리다, 브리.
도영쿤, 사랑해. 일로와, 일로와. 바티 형, 거기 굳이 올라갈 필요가 있나? 정말 어딨어? 어, 없고.
야, 이 판정이.
야, 우리 어렸다. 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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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 네이버는 부족해. 네이버는 부족해. 일로와. 메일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야, 오리사 좀만 빼볼래? 오케이. 자, 자, 자. 볼링? 바티꺼, 바티꺼,
아, 씨.
필, 필, 필.
바티꺼, 바티꺼.
아, 나이스. 헤드 부족해서 안 따라갔다.
야, 잠깐만. 뒤에 오리사.
브리 잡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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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나이스, 성원쿤.
브리 필, 브리 필.
아, 성원이 잘한다.
형, 나는?
우리 아나 잘한다.
역시다.
역시 너야.
아, 진짜.
야, 내가 하나 잘라줄게.
응? 오케이, 도영쿤 믿는다고.
왼쪽 가자.
근데 메이면은 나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갈라, 제가 또 벽 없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안 걸렸다. 힐 밴 넣어줄게. 아, 왜?
바티쿤.
풀링하면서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성훈쿤.
루시 반피. 호그, 호그.
아, 벽구르, 벽구르, 네이무는 부족해.
어.
일로와, 일로와, 도영쿤.
뒤에 하나, 뒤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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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두피, 이 새끼 뭐야?
나이스.
오케이. 아나, 아나, 아나컷, 소율정리. 나이스, 도영쿤!
나이스!
도영쿤, 친추 받아줘요, 친추.
조용히 일단 봐봐.
오케이. 1검. 2검. 오, 도영쿤. 실력은 학생이네, 형.
그래, 친구하자.
오케이, 추천. 형 진짜 친추 받아준 거예요? 듀오?
듀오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 무슨 제2의 잼민코인이야. 넌 어디 사니? 충청남도 아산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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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몇 살이라고? 와, 06년생이면 몇 살이야? 중2? 몇 학년 몇 반이야? 중학교 1학년 반? 32번? <laughs> 32번 김. <laughs> 32번 김. 너 학교에서 애들이 너 그러고 다니는 거 아니? 얼짱이야? 오, 얼짱이야? 나는 15살 때, 14살 때 서든하면서 여자 목소리 냈었다니까. 너 학교에서 애들이 너 그러고 다니는 거 아니? 엄마! 안녕하세요. 하면서.
어서 일어나요, 잠꾸러기 씨.
이게 19금 게임이에요. 유료 게임이었어 심지어. 그래서 엄마 아이디로 했는데 여캐가 여자만 할 수 있나? 막 그런 게 있었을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차피 성인인 척 하려면은 속여야 된다. 나 여자라고. 클랜 같은 데가 있어. 길드. 그러면 이제 길장이 메시지를 보내요. 오늘도 출석하셨네요. 아, 길마 오빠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laughs> 내가 히읗 히읗 이런 식으로 채팅 치면서 길장 좋아가지고 히히히 뭐 어려운 거 있으면 언제든 부탁하세요. 헤헤 감사합니다. 자꾸 근데 나한테 치근덕대는 애들도 있었어. 그때 몇 살이었냐고? 중학교 2학년.